온라인 미술관 더 알아보기.
그보사, 미술에 관심이 생기니까 미술관에 가보고 싶지 않아?
맞아. 하지만 우리 동네에서 미술관은 너무 멀리 있는데.
걱정 마. 온라인으로도 미술관을 체험하고 전시를 감상할 수 있어.
그렇게 좋은 방법이 있다고? 선생님, 알려주세요.
온라인 미술관이란?
여러분은 온라인 미술관을 체험해 본 적이 있나요? 온라인 미술관이란 사람들이 온라인으로도 미술관을 쉽게 살펴볼 수 있도록 만든 누리집을 말해요. 거기서 교육, 행사, 소장품, 도서, 전시 안내 등의 정보를 얻을 수 있답니다. 이외에도 온라인 미술관은 가상전시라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요. 가상전시란 실제 전시 공간을 온라인에서 현실처럼 구현한 전시를 말해요. 이 기능을 활용하면 컴퓨터와 태블릿 PC만으로 언제 어디서나 미술관을 탐험하고 전시를 관람할 수 있어요.
가상전시 찾아보기.
그렇다면 가상전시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먼저 탐험하고 싶은 미술관의 누리집에 접속합니다. 그 다음 메뉴의 분류에서 온라인 전시라는 단어를 찾아 클릭합니다. 다른 미술관에서는 디지털 전시, 가상 전시, VR 전시라는 말을 사용하기도 해요. 마지막으로 감상하고 싶은 전시를 찾아 클릭하면 가상전시 체험이 시작됩니다.
가상전시 체험하기.
국립중앙박물관의 온라인 미술관을 통해 가상전시 체험 방법을 확인해 봅시다. 장소를 이동할 땐 키보드 방향키를 누르거나 마우스로 가고 싶은 장소를 클릭합니다. 또는 깜빡거리는 버튼을 눌러 해당 장소로 쉽게 이동할 수 있어요. 시야를 바꾸고 싶다면 마우스로 한 지점을 클릭하고 마우스를 상하좌우로 움직입니다. 또는 키보드 방향키로 시야를 움직일 수도 있어요. 작품을 자세히 감상하고 싶을 땐 작품을 클릭합니다. 정보가 궁금하다면 옆에 있는 작품 설명을 클릭하여 확인합니다. 작품을 크게 보고 싶을 땐 마우스 스크롤을 올려보세요. 반대로 작게 보고 싶을 땐 마우스 스크롤을 내리면 됩니다. 다른 전시실로 이동하고 싶을 땐 상단에 위치한 전시실 모형에서 이동하고 싶은 곳을 클릭합니다.
함께 전시 체험하기.
마지막으로 가상전시를 함께 체험해 봅시다. 가상전시의 장점은 예전에 놓친 전시도 언제든 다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또 먼 곳에서 열리는 전시도 쉽게 감상할 수 있답니다. 가상전시를 관람하기 전 조작 방법 설명을 읽으면 도움이 됩니다. 이제 전시 관람하기 버튼을 눌러 전시실로 입장해 볼까요? 반짝이는 버튼을 눌러 전시실 안으로 들어갑니다. 전시실을 둘러봅시다. 바닥을 클릭한 후 마우스를 움직여 보세요. 먼저 전시실 설명부터 읽어봅시다. 버튼을 누르면 설명이 쓰인 벽 앞으로 이동할 수 있어요. 패널 보기 버튼을 누르면 설명을 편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 이 전시는 외규장각 의궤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네요. 이번에는 다른 전시실로 이동해 봅시다. 축소된 전시실 모형의 버튼을 클릭하면 위치를 이동할 수 있어요. 눈앞의 유물을 살펴봅시다. 앞에 있는 책 모양 버튼을 누르면 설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각 축과 어라고 하는 악기군요. 설명을 다 읽었다면 확대하여 자세히 감상해 봅시다.
지금까지 온라인 미술관을 통해 가상전시를 체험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어요.
교과서에 나온 미술관 중 탐색해보고 싶은 곳이 있다면 오늘 배운 내용을 토대로 체험해보세요.